네, 반갑습니다. 뽕짝맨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죠? 늘상 마찬가지로 화요일 화밤이 끝나고 나면 제가 여러분과 함께 우리 유진 양의 노래를 같이 들어보고 또 분석하는 그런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유진 양이 함께했던 나훈아 씨의 영영 무대를 함께 들어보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은 그 지난주 방송 그리고 지지난주 역시 우리 유진 양이 화제의 중심에 서면서 여전히 뭐다? 독보적인 조회수를 기록을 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뭐다? 성장 중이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이제는 오십만 뷰 매달을 돌파해서 백만 뷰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난주 이별 무대, 아, 지지난주죠. 이별 무대도 오십일만 뷰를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우측 상단에 메달로다가 노란색으로 표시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그 사람 뭐 오십만 뷰 진작 넘었죠. 이제는 육십사만 뷰, 이제 백만 뷰를 향해서 성큼성큼 달려가고 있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번 주 함께했던 노래, 제가 개인적으로도 너무 좋아하는 노래죠. 나훈아 씨의 뭐예요? 영영이라는 곡입니다. 이 노래는요, 천구백구십 년에 우리 나훈아 선생님께서 데뷔를 이십오 주년이 되면서 그것을 기념하는 기념 음반에 수록된 곡입니다. 여전히 소중했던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매일을 노래한 곡이고요. 잊어달라고 했지만 나는 수많은 세월이 지나가도 흘러가도 너를 여전히 잊지 못하고 앞으로도 영원히 죽어도 너를 사랑할 것이다 라는 애절한 어, 남자의 보이스로 멋지게 노래를 불렀던 곡을 우리 유진 양이 어떻게 자신만의 색깔을 입혀서 멋지게 부르게 되었는지 한번 같이 들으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자, 지금 첫 소절에서 사실상 이미 끝나버렸는데 우리 유진 양의 전매 특허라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뭐라 그럴까요? 완전히 좀 색깔로서 유진 양의 노래만의 노래를 통해서만 들을 수 있는 전매 특허의 시그니처라 그러죠. 그런 것들로 조금 자리를 잡은 느낌이에요. 가령 이런 부분들.
그런데도 아직 난
그런데도 아직 난, 제가 하니까 너무 이상한데,
너를 잊지 못하네.
너를 잊지 못하네가 아니라 너를 잊지 못하네 하는 부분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지만 이 트로트적인 기교와 맛을 살려주는 것이 기존에 우리가 보지 못했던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유진 양이 부르는 노래에 아, 요런 구간만 좀 찾아서 듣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노래를 자꾸 자꾸만 요렇게 맛있게 불러줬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까지 갖게 만드는데 이번 곡에서 그런 부분들이 아주 많이 나와요.
어떻게 잊을까,
그쵸? 어떻게 잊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세월 가도 아직 나 너를 못 잊어네.
아, <laughs> 너무 잘해요. 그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이제 이해가 가시죠? 너를 못 잊어 하네, 잊지 못하네, 쭉쭉쭉쭉쭉. 그러니까 지금 거의 한 노래가 몇 마디 안 나왔죠? 그 안에서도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무대를 이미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느껴지는 것은 우리 유진 양이 이제 뭐 화밤에 매번 출연을 하기 시작하면서 조금 여유가 생겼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무대에서의 여유도 있겠지만 노래를 부르면서 감정을 컨트롤하고 내가 보여줬을 때 얼마만큼의 무대를 보여줄 수 있는가에 대한 밀당의 능력도 많이 더 상승한 것 같다. 그러니까 나날이 더 발전하고 있고 지금도 역시 뭐다 진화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들의 입장에서는 저 여유로움을 보면서 뭔가 편안하게 무대를 더 즐길 수 있는 것 같고요. 진짜 실력에서 오는 여유로움이 있다 보니까 그런 여유로움에서 오는 자연스러움이 있고 그 자연스러움에서 오는 어우러짐이 있어요. 노래가 뭔가 하나라도 좀 털크덕 걸리거나 상충되는 것이 아니라 딱딱딱 그런 것들이 톱니바퀴처럼 맞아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노래를 듣는다 해서 흘러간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초반 몇 마디 안 들었는데도 노래가 어때요? 그냥 귀로 들리는 게 아니라 흘러간다라는 느낌이 여러분 드시죠? 마치 강물을 흘러가듯이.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 봐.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는요 노래를요 말하듯이, 예, 우리 그 임영웅 씨가 잘하는 거죠. 정말 툭툭 던지면서 말하듯이 노래를 할 수 있는 능력까지도 굉장히 많이 갖춰지고 있다. 자신의 색깔에 맞춰서 그 원곡자의 노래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스타일로 노래를 불렀어요. 그래서 후렴 구간에선 아, 나 여기선 조금 더 세게 밀어줘야 되겠다라는 느낌으로 아직 나는 너를 하면서 쭉 소리를 밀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아주 특이한 점이 일 절보다 이 절에서 더 소리를 밀어줍니다. 이건 비교해서 들으면 확실히 알 수 있는데
아직 나는 너를 아마 나는 너를
이것과 그렇죠. 너에서 차이가 있었던 거죠. 아직 나는 너를과 아직 나는 너를 하는 부분이 차이를 줬다라는 겁니다.
나는 너를 나는 너를
그러니까 제가 이런 모습들을 보고 이렇게 느꼈던 거죠. 아, 여유가 확실히 생겼구나. 이제는 일 절에서 내가 보여주는 것과 이 절에서의 차이를 보여주는 거죠. 아, 일 절에서 이 절로 가면서 조금 더 감정이 고조되면서 우리 청자들에게 더 많은 것을 주겠다라는 것을 이제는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보여줄 수 있는 여유까지 생겼다. 확실히 비교해서 여러분 들어보시니까 조금 다르다는 걸 느낄 수가 있죠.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이게 재밌어. 너무 특이한 게 뭐냐면요. 보통 우리가 가수들이 노래를 부르는 거를 일단 배제하고 가자고요. 우리 일반인들이 노래를 부른다고 생각을 하자고요. 친구 아니면 뭐 지인들에서 회사에서 같이 노래방을 갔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 후렴구를 더 많이 외우고 알고 있습니까? 전주 앞부분을 더 많이 알고 있습니까? 아무래도 후렴이 사람들의 기억 속에 더 각인이 되기 마련입니다. 노래는 그러라고 어차피 작곡자들의 의도도 중요한 내용을 후렴구에 담아놓기 때문인 거죠. 이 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영이라는 노래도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나는 아직 너를 잊지 못한다. 하지만 후렴구에 중요한 부분이 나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다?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 봐. 아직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하면서 외치는 구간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유진 양의 노래를 들으면요, 이제는요, 후렴 부분에서 뭐 시원하게 쏴주고 시원하게 들리고 이런 걸 떠나서 전주만 들어도 좋아. 후렴을 안 들어도 돼. 전주의 앞부분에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 아직도 나는 너를 잊지 못하네. 이 부분만 그냥 잘라서 반복을 해서 들어도 듣기 좋을 것 같은. 예를 들면 이런 부분들.
그런데도 아직 난
음.
너를 잊지 못하네.
어떻게 잊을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만 그냥 잘라서 오 분짜리로 만들어서 들어도 넘실넘실 하면서 계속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후렴구를 못 듣게 되면 노래를 듣다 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앞부분만 잘라서 들어도 노래를 들을 수 있어요. 이 노래 한 곡이 완성이 돼버리는 거, 그것만으로도. 그것은 우리 가지가, 가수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힘이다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댓글도 보니까 이미 첫 소절에서 끝났네, 이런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이 바로 이런 초반에서 오는 뭔가 꼭 멋을 부리거나 감동을 폭발시켜줘야지 하고 보여줘야 되는 부분에만 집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노래를 그냥 사람들에게 편안한 마음으로 들려주는 여유, 그런 것이 생겼기 때문에 전주 부분만 들어도 이 노래 끝까지 다 안 들어도 된다라는 거죠. 그 정도다. 그 정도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저는 드는 거죠. 미지의 세계, 새롭다, 특별하다라는 것이 결국에는 몰랐던 미지의 세계로의 출발과 설레임이 있는 거거든요. 오늘은 또 어디로 갈까? 우리가 가보지 않았지만, 보지 않았지만 항상 보고 싶고 궁금하고, 오늘은 또 어떤 특별한 일이 벌어질까? 오늘은 또 어떤 특별한 노래를 우리에게 들려줄까? 어떤 식으로 해석하게 될까? 예상이 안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막상 만나면 또 다른 새로움이 있고 또 다른 미지의 세계를 노래를 통해서 탐험시켜주고 여행을 시켜주는 가수. 그것이 바로 전유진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제는 뭐예요? 여유로움을 통해서 무대에서의 여유로움, 자신감 이런 것들이 함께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더욱더 완성도 있고 짜임새 있는 무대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 노래의 원곡자이신 나훈아 선생님께서도 이 노래를 만약에 이 무대를 보신다면 정말 깜짝 놀라지 않을까. 아, 내 노래를 이런 식으로 해석해서 이런 식으로 부를 수도 있구나 라는 것을 분명히 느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나훈아 선생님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달로 가는 거지. 달로 여행을 떠나게 되는 거지. 그런 기분 좋은 상상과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 화밤의 무대도 역시나 여전히 엄청나게 멋진 또 무대다. 그리고 감동을 주는 무대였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역시나 압도적인 조회수를 올리면서 이미 뭐 육만 뷰가 넘어가고 있고 조회수도 뭐 사천 개 가까이 되고 있는데, 아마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해보건대 이 무대가 오히려 지난주에 불렀던 그런 노래보다 더 빨리 조회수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본다. 그런 말씀 드리면서 다음 주에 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전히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